아, 해내고 있습니다. 해내고 있어. 헤헤. 예. 내가 이 좀비 세계의 진정한 히어로다. 하하하하하. 아니, 왜 못 가 이걸?
올라간 길이 따로 없을 테. 아, 점프! 점프! 아, 안테나 꼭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되네. 무섭겠다, 이것도. 아, 이게 또 진짜 무섭거든요, 위에서 내려다보면. 금속 파츠 좋아. 근데 여기까지 해놓고 나서 느끼는 게 뭐냐면, 나 아직 저 뚱땡이 어떻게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 파쿠르 하라는 거구나. 또 어떻게 파쿠르를 하지? 그냥 올라가네? 잠깐만. 어. 아. 어떻게 올라가 여기? 아, 아, 아. 오. 소름. 아, 진짜 파쿠르라 이게 정말 답이 없구나. 내가 알아서 분석해서 가야 되는구나. 와, 씨, 이렇게 올라간다고?
야, 양손 잡아. 어, 야, 야, 야. 어, 야, 야. 어, 야, 야. 어, 야, 야. <laughs> 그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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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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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너, 너, 너 어떻게 올라왔니?
아. 이렇게 해서 다 친구가 박살날 거야.
Shit, Kareem. Someone already scavenged this thing for parts. There's nothing up here to switch on.
다음으로 가라고?
짚라인? 어? 이거 설마 파크라이 만든 데서 만든 건가?